가볼까요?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비니쌤의 공연 중 사진 및 영상 촬영은 마음껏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비니쌤이 흥분하면 무대 밑으로 내려가 난동을 부릴 수 있사오니 관객 여러분께서는 당황하지 마시고 만져주시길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二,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Let's go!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Stop.
English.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yeah. Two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panish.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ocho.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ocho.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Let's go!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빠르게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가볼까요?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니쌤의 공연 중 사진 및 영상 촬영은 마음껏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비니쌤이 흥분하면 무대 밑으로 내려가 난동을 부릴 수 있사오니 관객 여러분께서는 당황하지 마시고 만져주시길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二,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Let's go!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Stop.
English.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yeah. Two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ocho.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ocho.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Let's go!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빠르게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다 같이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 다가 흔들어 다가 다 흔들어 제껴 흔 흔 흔들어 다가 흔들어 다가 다 흔들어 제껴 흔들어 흔들어.